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느헤미야 오십이 프로젝트 이틀째입니다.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우리 삶에, 우리 예배당에 하나님의 회복하시는 은혜가 가득하게 채워질 것입니다. 시작한 지 하루밖에 되지 않았지만 벌써 열정의 불씨가 타오르고 있습니다. 그 작은 불씨들이 모여 큰 불이 될 줄 믿습니다. 느헤미야 재건이 내게도 일어나기를 소망하며 기도로 전진할 때 느헤미야 오십이 프로젝트는 우리 모두를 더욱 강하게 할 것입니다. 옥타비우스 윈슬로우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재앙이 지나갈 때까지 십자가 아래 바짝 붙어 있으십시오. 십자가를 믿고 십자가를 사랑하고 십자가에 집중하십시오. 십자가 아래 서 있으면 지금의 잔인한 시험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주어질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잔인한 시험을 감당할 수 있는 비결은 기도로 전능하신 하나님 날개 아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그 기도, 시험을 이기는 기도를 다 얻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묵상의 제목은 하늘의 하나님께 간구하다입니다. 느헤미야는 망가진 이스라엘의 상황을 접하고 슬퍼하며 기도에 돌입하게 되죠. 느헤미야의 기도에서 기도 대상에 대한 인식이 나타납니다. 기도는 들으시는 분에 대한 인식이 중요한데 느헤미야는 어떻게 기도하고 있을까요? 느헤미야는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예루살렘을 재건하긴 해야겠는데 현실적으로 너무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땅에 있는 존재들이 아닌 하늘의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하늘은 통치자 하나님이 계시는 장소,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거처로서의 이미지입니다. 초월하시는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셔서 어디에나 계시지만 천상이라는 통치의 보좌에 계시는 곳으로 인식하곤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도움을 요청할 곳은 이 땅 피조물들이 아닌 바로 하늘에 계신 창조주 하나님입니다. 그 창조주께서는 창조된 세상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섭리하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선하신 통치를 통해 그분의 자비로우심을 드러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의 권력자들을 안다 하여도 그들은 우리의 진정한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 도움이십니다. 여호와는 이 세상 모든 우주를 통틀어서 가장 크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안에 모든 것이 있고 모든 것 위에 가장 크시고 강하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백악관을 기도실로 만든 대통령 링컨이란 책이 있습니다. 링컨의 기도 생활을 알리고 있죠. 링컨은 말합니다. 나는 어려울 때마다 무릎 꿇고 기도한다. 그러면 신기하게도 내가 알지 못했던 지혜가 떠오른다. 이처럼 기도의 사람이었던 링컨은 남북전쟁이 한창일 때도 기도합니다. 기도하던 중에 남과 북의 분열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으신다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링컨은 천팔백육십삼 년 사월 삼십일 목요일에 금식 기도일을 선포하고 온 국민들에게 함께 금식하며 기도할 것을 호소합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연설합니다. 지금 우리나라를 황폐하게 하고 있는 남북전쟁의 비극은 우리의 부끄러운 죄에 대한 하나님의 형벌이며 또한 국가적인 개혁이 필요하다는 하나님의 신호 표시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계속되는 성공에 너무 도취되어 아무런 부족함을 느끼지 못할 정도로 교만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 기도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진노하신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 우리 자신을 낮추고 국가적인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를 간구해야겠습니다. 아, 이러한 링컨의 금식 기도일 선포로 국민들은 교회와 가정과 일터에서 하나님께 자신들의 죄와 국가적인 죄를 자백하고 용서를 간구했습니다. 그리고 남북전쟁이 하나님의 선하신 손 아래에서 가장 선한 방법으로 하루속히 해결되기를 기도했습니다. 결국 전쟁에 승리하며 남북 분열을 막고 노예는 해방이 되었죠. 느헤미야가 매달렸던 하늘의 하나님, 링컨도 바로 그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었고 이제는 우리가 기도할 차례입니다. 느헤미야는 이어서 두려운 하나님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거룩하심은 모든 피조물들에게 두려움입니다. 그런데 또 주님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전혀 두려움의 존재가 아니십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사랑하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기 때문입니다. 그 언약은 신실하신 특성을 가지고 있죠. 최전성기를 구가하던 애굽의 바로까지 꺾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전 세계 모든 국가가 연합해 대항해도 하나님을 이길 수 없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바로 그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가장 강하시며 가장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주를 사랑하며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긍휼의 하나님께 나아갈 때 기도를 들으신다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이 믿음을 가진 사람은 현실의 답답한 상황 속에서도 기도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링컨은 남북전쟁 중에 막사를 방문하면 병사들의 친구가 되어 사기를 북돋았습니다. 그런데 막사에 머무는 동안에도 기도하기를 쉬지 않았었죠.
링컨이 기도하는 시간이면 막사 입구에 하얀 손수건이 걸렸습니다. 그럴 때 링컨에게 오는 면회는 금지됐고 링컨의 기도는 방해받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긍휼 베푸시는 하나님께 나아갈 때 작정한 시간에는 내 삶에 하얀 손수건을 걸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을 향한 모든 감각을 멈추시고 오직 영의 감각만을 열어 성령을 통해 삼위 하나님께 기도하며 교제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대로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며 가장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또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권력자들과 재력가들에게 도움을 구하는 것과 비교되지 않는 확실한 도움이십니다. 하나님은 권력자들과 재력가들 포함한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섭리를 위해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링컨은 전쟁의 승패가 사람의 지혜, 군사의 수, 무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에 달려 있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기도의 믿음을 보일 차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얀 손수건을 내걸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 기도가 남은 오십일 일만 지속되는 것이 아니라 날이 갈수록 더 깊어져 내 평생 계속되어지면 참 좋겠습니다. 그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오십이 프로젝트 이후 더 강해지는 성도들 되어서 링컨에게 일어났던 기도의 역사, 믿음의 역사가 내 삶에도 일어나는 것을 목도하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